자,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자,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뉴비 시우입니다.
뉴비의 시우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것은 최강의 전장입니다.
정장입니다. 우리 둘이 싸워볼 거예요.
자, 근데 요거 더미는 하면 안 돼요.
오다! 오다! 이 친구는 때리면 안 됩니다. 이 아저씨요. 안녕.
싫어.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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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
난 별로 안 해봤어.
아프컷!
형은 잘하니까. 형아가 좀 알려줘.
뭐를 알려줘?
가강전.
어?
아.
너도 잘하잖아. 나랑 비슷할 때 했잖아.
형이 더 먼저 했어.
아니야, 나랑 비슷할 때 했어. 아니, 이거 때리면 안 된다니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야야야, 잠깐만요.
아, 잠만, 나 픽만 하긴.
아, 미안.
박시우 소리 좀만 줄여.
기다려봐. 그럼, 기다려 좀.
아, 왜 때려?
잠깐만. 기다리면 안 된다.
시우는. 오씨.
하지 마세요.
안 때렸잖아, 너.
내려.
아하.
빠!
아, 진짜 쫄보냐? 아컷! 빠상! 아, 아니, 이게 왜 맞지?
체력이 없어.
아니, 왜 맞지, 여기 도대체?
아니, 형은 쓰면 안 된다.
Hey, come on.
빠!
어떻게 된 거야?
거기 때리기! 거기 때리기!
어떻게 된 거야?
싱싱 빠! 찡씨!
뭐야?
파치!
뭐야, 여기?
죽음의 일격.
왜?
한 대 맞으면 죽는 거야, 이건.
나도 있는데.
싱 던져!
이것도야?
부시기! 이거는 한방 컷은 아니지. 이건, 이게 또 버프가 먹었거든요! 호호호호호호호.
아, 진짜 이 녀석 봐라.
한 번, 두 번 죽이기. 하!
저 이제 빡게임 할게요. 아니, 왜? 아니, 박스가 좀 많이 크네.
잠깐만, 애 데미지가 들어가 있는데?
니가 너무. 아. 아니, 어? 어? 어?
박아버리기.
아, 쫄보 놈. 쫄았냐? 어?
박아버리기. 빡!
아, 진짜.
빡! 빡! 뭐 쓰지?
아니, 왜? 왜 도대체?
빡! 카피바라 방댕이 춤.
좀.
<laughs>
아니, 어? 아니, 왜 도대체? 소리 꺼야겠다.
빡!
너무 시끄럽다.
액, 깨꾸다.
어?
아, 진짜. 기다려라.
하하.
아니, 왜? 아. 좀.
후! 한방컷!
아니, 뭐야. 아니, 나도 썼는데 도대체.
한방컷! 똥꼬 찌르기!
아, 좀 하지마.
여러분, 마지막에 일격입니다. 오늘도 회치기 성공!
겁나 시끄럽잖아.
후! 심심 싸더고
아, 좀. 아, 야, 어? 어, 이거 왜 맞지? 아, 근데 왜 이렇게 핑이 안 좋냐? 왜 100이냐? 아니. 있잖아. 아니, 아.
빡!
아, 참, 겁나 하나를 죽이.
박아버리기.
오랜만에 좀 먹어야지.
카!
오랜만에 좀 먹어야겠다. Hello.
잠깐만, 그럼 나 바꿔야 돼.
안 돼.
<laughs> 너 딱 걸렸어.
심심 모드 들어간다. <laughs> 재밌겠구만.
뭔 재밌겠구만 이거야.
처음 하는 거 써봐야겠어. 형은 머리에.
잠깐만, 핑이 안 좋은 건가? 어. 벌써 죽었어? 안 죽었지 아직. 들어와!
Thank you. 죽어줘서.
왜 벌써 죽었어? 왜 재미없어?
제가 설정한 건데. 내가 보이긴 하니? 지금 나 보이지?
응. 니 왜 검으로 했어?
뭔데 이거?
아, 알았어. 아이스 에이지. 안 맞았네.
아, 이게 이거였구만. 이제 기억났다. 터지고. 아, 형은 저거면 에바긴 한데.
심판의 체인으로 딱, 안 맞았고. 그러면 아이스 포즈로 딱 쏘고, 아, 안 맞았네. 아,
아, 에바긴 한데.
나 반격기 써버리네.
방금 끼웠어?
아, 왜 맞지요? 체인 쏘고, 안 맞았네. 아니, 영구 얼음으로 쏘고. 왜 이렇게 다 안 맞지, 오늘따라?
실력이 오늘따라 안 맞네.
애를 왜 때리는데? 잠깐만, 난 쟤로 바꿔야겠지. 애.
이지맨.
에.
뭘로 했어? 똑같은 거 아님?
아니야.
아마도
잠깐만, 나 정말 뭔가 이상한데.
근데 아까 궁 쓴 거야.
내려주기? 너!
아, 뭐야.
내려주기!
아, 실수 1이구나. 딱 걸려서 연타 딱 쏘고 심판의 체인 딱대 영구! 아, 아깝다. 아,
오다다다다! 파! 파! 내려주기!
뭐야.
호! 파! 그냥 내려주기!
아.
파워! 파!
오씨, 뭐야.
슈퍼 점프.
뭐야? 어?
오다다다다! 내려주기!
아, 자꾸 2번이 안 써진다. 아, 왜 나무가, 아. 심판의 체인. 아, 죽어서?
어. 아, 이거
빰, 빰, 빠라바밤, 빰, 빠라바라밤, 빠바바바바바, 빰, 빰, 빠라바바밤, 빰, 빠라바바바, 빠, 그렇지, 맞았잖아.
안 차, 이미 체력.
지금이잖아.
어? 반격기가 안 써지네, 이거.
원골이잖아. 당연한 거야.
아, 괜히 들었다.
빰, 안 맞았다. 딱대.
그러면은, 그거 들어야 되나?
컷.
뭐 어쩔 수 없지.
얘는 뭐 계속 바꿔 계속. 뭐야?
올라가!
안 올라가는데.
잠깐만, 잠깐만, 나 뭔가 이상해.
빠
나 왜 여기 박혔냐? 회오리.
I'm ready. Let's go. 빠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 심판의 체인. 응, 어디서? 아, 아깝다. 아, 이게 안 맞네. 지금! 아, 지금이다. 아, 올라붙어 이렇게. 나이스 컷. 나 피가 거의 똑같은데?
애가 그냥 가장 낫다. 내가 잘하는 애가.
아니, 니는 뭐 계속 바꾸냐? 하고, 아, 잘못했다. 요게 맞네. 아깝다.
정신 제발 차리세요, 아저씨!
<laughs> 아저씨?
그래, 이 아저씨 놈아!
뭐 아저씨랬어?
응. 아저씨라 했다. 이놈아. 이놈!
나 아직 살아있다고!
죽었어, 이제. 넌.
으, 자!
이제 말이지.
예측해서 지금 녹아 죽을 거 아닌가? 붐!
아직 죽어있다.
<laughs>
자꾸 빵대기 지리네. 갑시다.
아직 죽어있다는 뭐야 도대체?
지금 쏘고, 아, 안 맞았구네.
빠!
일단은 지금 쏴서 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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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. 안 맞았네. 땅 쏘. 어? 왜 어디 갔어? 왜 거기 있어?
날라갔어.
<laughs> 어떻게 날라갔지?
<laughs>
<coughs> 어디 갔어? 지금!
나 잠깐만, 나 잠깐만 뭔가.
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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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붐! 뭐야, 나 왜 피 찼지? 아, 요거 때리면은 피 차나 보다.
누구?
아닌가, 죽이면인가? 나 궁극기, 나 피 찼어, 이제. 궁극기 쓰면 나 피 차나? 되는 소리를 해라, 시우야. 아, 안 맞았다. 지금! 뿜! 아, 요 콤보가 좋네, 요렇게. 아, 이거 잘못 눌렀다. 어디 갔어? 아.
나쁜 요괴노!
아씨, 아씨.
싸다!
나보고 욕이라니.
빨리! <laughs> 감히 나를 얼려!
명구! 아이스 포즈! 심판의 체인! 뭐야, 아직 안 죽었어?
제발!
아, 왜 안 죽었어? 왜 안 죽었어? 죽어야 되는데.
죽어버려!
<laughs> 야, 너무 시끄러워.
죽어버려!
너무 시끄러워. 너무 시끄럽다고.
사거리가 있어. 나에게 뭐.
명구!
그!
사거리가 있어는 도대체.
난 아직 살아있어. 난 이제 뭐야? 그냥 죽어! 쳐!
안 돼요.
박아! 죽어!
<laughs>
버려! 그냥 멀리 죽어!
자, 그러면 오늘의 <laughs> 영상은 모두 여기까지.
영상은 여기까지.
모두 뉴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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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뉴바.
유바. 형은 오늘의